안녕하세요, 각시입니다. 오늘은 이 어몽어스를 만들었는데요. 이게 여기서부터 쭉 제가 이걸 따라보고 만든 거예요. 와, 근데 이거 제가 생각보다 빨리 만들었다고요. 더라고요. 오, 제가 어몽어스 캡시통 이거 했잖아요. 여기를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몽어스 그 캐슬처럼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건 캐슬통 이거 자리가 없고 그냥 이렇게 잘라서 가위로 자르는 게 아니라 칼도 자르는 게 아니라 이게 블럭이라서 여기가 분리가 되거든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딸랑딸랑. 음, 음, 쉬는 날 잘 보세요. 쉬는 날 잘 보내세요.